첫 탈락 크루가 결정될 다음 미션은 바로 K-pop 데스매치 미션입니다. 글로벌 K 퍼포먼스를 탄생시킨 대한민국 4대 엔터테인먼트 곡으로 퍼포먼스 대결을 펼치는 미션입니다.
Oh my god. 여기 안무가가 있는데.
저희는 여기에 너무 내공이 많은 팀이기 때문에 저희가 단연 1등이 되지 않을까?
K-pop 음악에 찰떡인 안무를 정말 잘 만들 수 있는 사람이 바로 나지 않을까?
재밌을 것 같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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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원하는 곳으로 이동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네. 우리 가자. 네.
안녕하세요.
어들이라. 어들이라.
다녀오겠습니다. 안에서 기다리나 봐.
거기서 기다리다가 들어온 애들이랑.
오케이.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JYP.
JYP 안무는 내가 전문이지. 누가 와도 두렵잖아. 올려놓으라 그래.
빨리 빨리. 숨겨 숨겨 숨겨. 빨리 숨겨. 하이브 안 찾게.
하이브를 없애버려.
하이브를 없애버려. 아, 잘못 오셨어요. 이렇게.
아무도 못 오지.
제발 아무도 오지 마라 진짜.
아무나 와도 돼 근데.
아, 지금 저희 낭떠러지라서 갈 데가 없어요.
근데 우리가 와 있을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 이미.
YG를 고를 걸 알고 피하는 크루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언니. 만나고 싶지 않아서.
우리 꼴등인데 뭘 만나고 싶지 않아.
Down the stairs we go. Super graceful.
거스팅 거스팅. 오지 말아라 제발.
잼이 왔어, 잼이. 망했다.
범미언 또 베베.
うわー、なるほどね。ベベはちょっと嫌だなと思ってましたね。
세 크루 중 단 두 크루만이 맞붙을 수 있습니다. 곡 쟁탈전을 통해 맞붙을 두 크루가 최종 결정됩니다.
진짜요? 그것까지 생각을 못했거든요.
곡 쟁탈전을 준비할 30초 음원을 드릴 테니 반드시 이길 수 있는 안무를 완성하세요.
Are you kidding me? I thought we were just gonna civilize, settle it, woman to woman.
짤 없구나. 노력으로 모든 걸 따내야 되는 시스템이구나.
30초를 완벽하게 해가는 게 좋을 것 같아.
근데 안 됐을 때 또 다시 써야 돼.
응. 아니, 무조건 되면 돼. 되게 만들어야지.
아, 근데 베베랑 츠바킬 와, 지면 진짜 자존심 상할 것 같아.
앉아, 언니.
K-팝 데스매치 미션 곡 쟁탈전의 날입니다. 현재 3크루 이상 선택해 대진이 완성되지 않은 엔터는 JYP 대진의 원밀리언, 베베, 츠바킬, 하이브 대진의 딥앤댑, 잼리퍼블릭, 마네퀸입니다. 최종 대진이 결정될 곡 쟁탈전 평가는
누가 하는데?
여러분의 자체 평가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더 떨려요. 딱 객관적인 평가를 받는다라는 생각이 진짜 강했어요.
이거야말로 진짜 자존심 상하겠다.
곡을 제일 소화하지 못해 각 대진에서 제외되어야 할 한 크루에게 투표하시면 됩니다.
어디 한번 피 터지게 싸워봐라.
지금부터 하이브 대진 곡 쟁탈전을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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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기대된다.
잼 리퍼블릭은 무대로 나와 준비해주세요.
와, 대박.
떨리겠다.
떨리겠다.
We knew it was going to be a tough competition because we didn't know what to expect. And again, this is our first time taking on this K-pop challenge. We were a bit worried.
That
feels crew-like. Maybe just like anything you want. Cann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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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non. Because we don't look like a crew, we want to look in K-pop. So, forward, back step.
What? So I was worried that ours didn't look too K-pop compared to this. Yeah, I was really worried.
We really wanted to keep the song and not have to change to another song and remake choreo.
잘한다.
진짜 미쳤다. 너무 멋있어.
어떻게 이 생각을 했지?
저럿 저럿.
인정하기 싫지만 깔끔하게 잘했다.
That just went woo.
I don't know how that went.
It would be a little bit annoying. <laughs>
다음 마네퀸은 무대로 나와 준비해주세요.
Oh, yes.
가자.
Let's go.
완성도 진짜 높을 것 같긴 해.
잘할 것 같아, 마네퀸은.
이 전 미션에서 당장 저희가 견제표를 너무너무 많이 받았고
マネキンのバッキーさんです。
Mannequin Redlick is worst dancer.
왜 전략적으로 우리라는 거야 도대체?
이번 미션에도 그런 견제가 투입이 돼서 괜히 우리에게 표를 많이 주면 어떡하지? 걱정되기도 했어요.
어때요? 할까요? 응. 어때요? 오케이.
너무 기대된다. 응. 완전 다른 기대미야. 잼이랑.
이 노래 아니면 우린 절대 안 된다. 무조건 따와야 된다.
So very femme though.
미쳤다.
아, 무섭다. 아, 여기 안무 진짜 세다.
Very K-poppy.
Mm-hmm. So different.
Yeah.
Mannequin's 30-second piece, it was strong and powerful. There's a good competition.
잘했겠죠?
몰라, 그냥 쑥 지났어.
다음 딥앤댑은 무대로 나와 준비해주세요.
파이팅!
다들 컨디션 bad 느낌인데?
5, 6, 7, 8. 쩔어 쩔어.
T, T, T. 저희 옆에가 딥앤댑이었어요.
딥앤댑을 보니까 연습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헉, 뭐지? 포기했나?
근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리더가 자고 있다는 거예요.
첫 시작부터 거기서부터 일단 문제가 있었죠.
아, 미치겠네 진짜.
쌤 이제 저희 안무 짜야 돼요.
아, 진짜 너무 안 좋아요.
몸이 너무 안 좋대. 이따가 다시 올게요. 조금만 쉬고 계세요.
몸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좀 애들한테 좀 미안한 부분도 있고
그게 너무 걱정이 됐고 너무 속상했고 준비 열심히 했죠. 밤새면서.
정신을 차리고 가자. 그때 할 수 있는 만큼은 엄청 열심히 했어요. 아, 다시
이동! 바로 이동! 바로 이동!
걱정이 되긴 하지만 우리는 이런 것도 할 줄 안다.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자.
지금부터 하이브의 곡 쟁탈전 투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딥앤댑, 잼리퍼블릭, 마네퀸을 제외한 5 crew만 투표에 참여합니다.
진짜 모른다 이거는.
너무 어렵다.
전략으로 완전 멘붕 시킬 수도 있는 거야 우리가.
우린 들어오는 사람은 새롭게 짜야 되는 거니까.
딥앤댑, 잼리퍼블릭, 마네퀸 중 하이브의 곡으로 맞붙을 단 두 crew는 누구일지
또 짜라 그러면 나 진짜 울 거야.
투표 결과를 공개합니다.
우와. 어이구. 와. 어? 진짜? 한 팀이 저만큼 받은 거야?
제외 크루 표인가 보다.
많이 뽑히면 떨어지는 거야.
응, 많이.
설마 우리가 24%였어?
아, 제발.
It's gotta be us.
아, what? 방출 너무한데?
방출!
그러니까 그냥 집에 가고 싶은데.
I thought we were gonna get the
I thought they were gonna come for us.
하이브 대진, 잼리퍼블릭 대 마네퀸입니다.
We're just going head and head with Mannequin all the time. Not again. <laughs>
K-팝의 강국인 대한민국에서 우리가 보여주겠다.
JYP 대진 곡 쟁탈전을 시작하겠습니다.
Wow.
여긴 진짜 박 터져.
진짜 빡세다. 와, 정말 달라.
원밀리언은 무대로 나와 준비해주세요.
기대되는구만.
Her hair is so straight.
어떻게 짤 수 있을지 궁금하다. 자, 다시 할게요.
제가 안무 외우는 게 워낙 느리니까.
그러니까 다 외우셨는데 이미. 보여줘야 된다는 부담감과 지금 안 그래도 성적이 안 좋으니까 더 잘 보여줘야 된다는 부담감. 제 옆에서 support를 많이 해야죠.
이게 진짜 안 나와. 이대로 안 나와. 맞아요, 선생님. 맞는데? 근데 이상해. 느낌이 너무 이상해.
이게 지금 저한테 좀 너무 힘들기는 하지만 어쨌든 해야죠.
시작하겠습니다.
기대된다.
어우, 떨린다.
Maniac, 나사 빠진 것처럼 미쳐 Maniac. 핑핑 돌아버리겠지. Maniac, Frankenstein처럼 걸어 Maniac, Maniac.
우와. 강렬하구만.
1 million actually went pretty crew-like, hey.
Not Shy를 엄청 세게 짰네.
생각보다 약해.
뒤에가 좀 죽어서 약한 것 같아. 앞에는 좀 치는데.
츠바킬은 무대로 나와 준비해주세요.
가자 가자!
Oh, I can't wait.
아, 왠지 벌써 기대돼.
잘할 것 같지 않아?
네. 유메리가 인스타 같은 거 보면 케이팝 음악에 안무를 굉장히 많이 짜요. 잘 짜더라고요.
なるほどなしか出てこない。足がずれちゃいました。
K-POP ミッションだったんで、こう目に残る部分も、作らなきゃいけないと思って。
와 대박 대박
대박 투 두루루끄끄.
めちゃくちゃ練習は順調にいってます。ツバキルはコレオ力が優れてるチームだと思います。自信はあります。
ツバキルは완벽해。
와, 깔끔해.
손 안 대고 하네.
Maniac, 나사 빠진 것처럼 미쳐 Maniac. 핑핑 돌아버리겠지. Maniac, Frankenstein처럼 걸어 Maniac, Maniac, Stein처럼 걸어 Maniac, Maniac.
지린다.
와, 유메리 진짜 잘한다.
잘했다.
위기감을 느꼈던 것 같아요.
よくやったよくやった。
다음 베베는 무대로 나와 준비해주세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견제되겠다, 베베. 또 저런 센스로 하면은 밀릴 수 있어.
근데 내가 보기엔 츠바키를 못 이길 것 같아.
그러니까 베베가 물 먹을 것 같다고 지금.
그러니까 첫 위기가 오겠네.
언니 올 때까지 포인트 안무라도 좀 짜주라.
네.
바다 언니가 없으니까 갈피를 못 잡았어요.
어떻게 어디까지 했어?
그러니까 의견만 계속 모이다가 말았어요.
아무것도 안 한 거네? 지금 저 혼자 하는 게 아니잖아요. 애들도 어느 정도의 능력치를 보여줘야 되는 상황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단호하게 얘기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이, 더 줘야지, 미나랑. 빡세게 해! 더 세게 해야지, 둘이! 지금 언니도 옆에서 이러고 있는데 이러고 하면 어떡해. 그치? 더 가야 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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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이럴 것 같았어, 뭔가. 연습을 하면 할수록 더 안 맞아지는 느낌이 들었어가지고 멘붕이 왔던 것 같아요. 아우, 진짜 이 노래 아니면 안 돼, 얘들아. 알지? 네! 파이팅!
들어보겠습니다.
실수하지 말고 절대 뺏겨서는 안 된다.
Why am I 긴장?
Maniac, 나사 빠진 것. Maniac, 나사 빠진 것처럼 미쳐 Maniac. 핑핑 돌아버리겠지. Maniac, Frankenstein처럼 걸어 Maniac, Maniac.
うまいな、やっぱ作んの。
데뷔 스타일대로 잘 짰네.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우리만의 색깔로 잘했어. 짧은 시간이었잖아. 잘한 거야, 진짜 잘한 거야.
지금부터 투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내 생각엔 강한 팀끼리 붙여야 될 것 같아.
우리처럼.
응, 그치.
오, 0표. 와. 0표는 뭐야?
이건 니네 거야 이런 느낌이었던 거지, 완전.
우리 26표 아니겠지.
자존심 상했어요.
아, 근데 조금 이제 좀 짠하지 않아? 하필 맞은편에 있어.
아, 우리들이 뭐 해?
방출된 크루는 딥앤댑 1밀리언입니다. 두 크루는 대진을 재선택하셔야 하는데요. 재선택은 두 크루 중 더 적은 표를 받은 딥앤댑부터 현재 공석으로 남아있는 엔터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딥앤댑이 선택한 대진은 SM입니다.
K-pop 데스매치 최종 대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YG 대진, 울플로 대 원밀리언.
원밀리언 동생들 지금까지 뭐 한 거 있나요? 1인분도 못 하신 것 같은데 저희는 battle이라도 잘하거든요.
리아쌤 진짜 화나셨는데?
이거 끝나고 집에 돌아가게 해드릴게요. 가서 푹 쉬세요. 집에 돌아가셔서.
SM 대진, 레이디바운스 대 딥앤댑.
왜 레이디바운스가 유일무이한 댄스 crew인지 제대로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첫 배틀 때 꼴찌 하셨잖아요. 이번에도 저희가 완전 발라드리겠습니다.
JYP 대진, 베베 대 츠바킬.
저희는 치바킬에게 질 이유가 전혀 없다고 생각하고 이번 미션 끝나고 비행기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행기 타래, 비행기.
もうさっきの私たちはゼロ票だったんで、最下位がもはや戦わなくても結果は分かってるかなって思います。
여기가 기싸움 제일 셀 것 같은데.
여기가 계속 잼이랑 붙네.
하이브 대진, 잼 리퍼블릭 대 마네퀸입니다.
Mannequin, we meet again. Let us show you why we're number one.
K-팝의 여왕이 누군지 보여줄게.
We will show that who's gonna be the real queen in this K-pop stage.
들었어요?
Oh, we could hear you. We just wanted to see if you could say it again.